안녕하세요. 촉 2주완성 2일차 두 번째 강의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정휘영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로 제곱근과 제곱근의 대소관계, 그리고 제곱근과 정수의 대소관계를 배워보고요. 마지막으로 예제를 풀어봄으로써 이번 강의를 마칠게요. 첫 번째로 제곱근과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a가 b보다 작으면 루트 a도 루트 b보다 작다. 그리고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작다. 그리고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보다 작다. 이렇게 세 가지 성질이 있어요. 자, 그럼 이 각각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다음 페이지부터 설명을 할게요. 자, 첫 번째로 a가 b보다 작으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대요. 자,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a인 정사각형 그리고 넓이가 b인 정사각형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노란색의 정사각형의 넓이가 빨간색의 정사각형의 넓이보다 작대요. 그렇다면은 이 노란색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인 루트 a도 당연히 빨간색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루트 b보다 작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정사각형의 그림을 그려서 이해를 해주면 돼요. 자, 이렇기 때문에 루트 4와 루트 6의 크기를 비교하라. 이렇게 하면은 4가 6보다 작기 때문에 루트 4도 루트 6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작다. 자, 이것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첫 번째로 이렇게 노란 정사각형이 있는데 그것의 넓이가 a, 그리고 빨간색 정사각형이 있는데 그것의 넓이를 b라고 해볼게요. 자, 근데 루트 a, 루트 b는 각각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겠죠. 이것이 루트 a, 그 다음에 이것이 루트 b. 자, 이렇게 되는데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대요. 그러면 당연히 정사각형도 넓이가 a인 정사각형이 넓이가 b인 정사각형보다 작은 거니까 당연히 넓이인 a도 b보다 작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똑같이 정사각형을 그려서 이해를 해주면 더 쉬워요.
자, 세 번째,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루트 b도 마이너스 루트 a보다 작다. 자, 이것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이것은 수직선에 놓고 그려보면 돼요. 수직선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루트 a와 루트 b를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요. 근데 루트 a도 0보다 크고 루트 b도 0보다 크니까 0보다 오른쪽에 루트 a와 루트 b 이렇게 그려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마이너스 루트 b는 0에서 루트 b 이 길이만큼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려줘야 되죠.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루트 b. 자, 마이너스 루트 a는 어떻게 되죠? 이 길이를 반대쪽으로 그려주면은 이것이 마이너스 루트 a가 돼요. 자, 그러면 수직선에서 봤을 때도 마이너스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보다 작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수직선을 놓고 이해를 하면 더 쉬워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세 가지의 성질을 모두 만족한다는 것을 공부했어요. 자, 이것이 외우기 힘들다. 그러면은 a를 1로 두고 b를 4로 둔 다음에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루트 a는 몇이 되겠어요? 1. 그리고 루트 b는 2가 되겠죠. 왜냐면 1 곱하기 1이 1이고 2 곱하기 2가 4니까. 자, 그럴 때 a가 b보다 작으면, 즉 1이 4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죠? 루트 a, 루트 b를 비교하면 되는데 루트 a가 1이고 루트 b가 2예요. 그러면 루트 a가 더 작겠죠? 반대로 루트 a, 루트 b가 있는데 루트 a가 1이고 루트 b가 2예요. 그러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겠죠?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되냐면은 a와 b의 크기를 비교하면 되는데 a는 1이고 b는 4니까 a가 b보다 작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아요. 왜냐면 1이 2보다 작으니까. 이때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의 크기를 비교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루트 b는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루트 a는 마이너스 1이므로 마이너스 루트 2가 더 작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성질을 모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제곱근과 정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a와 루트 b의 대소관계를 볼 거예요. 자, 이것은 어떻게 보느냐? 첫 번째, a를 루트 a제곱으로 바꿔준다. 자, 얘는 앞에서 배웠었죠. 자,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루트 a제곱과 루트 b를 비교한다. 그러면은 a제곱이 b보다 작으면 루트 a제곱이 루트 b보다 작고 얘는 a와 같으므로 a가 루트 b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곱근과 정수가 나왔다. 근데 그것의 크기를 비교하라. 이렇게 나오면은 정수인 것을 루트 a제곱으로 바꿔준 다음에 루트 a제곱과 루트 b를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 루트 15와 루트 17의 크기를 비교하여라. 그중 큰 수를 구하여라. 자, 루트 15, 루트 17이 있는데 안에 15, 17이 있죠. 그때 15가 17보다 작으므로 당연히 루트 15가 루트 17보다 작겠죠. 그래서 큰 수는 루트 17이 될 거고, 자, 두 번째, 루트 10과 3을 비교하라. 자, 근데 3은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루트 3의 제곱. 그러면 어떻게 돼요? 루트 9가 되겠죠. 근데 루트 10과 루트 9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안에 것을 비교하면 되는데 10과 9를 비교하면 되는데 10이 9보다 크므로 루트 10도 루트 9보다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답은 루트 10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집합 A. 이렇게 나와 있는 집합이 있는데 이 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4보다 루트 x가 크고 7보다 루트 x보다 작은 그런 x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4를 루트 4의 제곱, 즉 루트 16으로 바꿔주고 7은 어떻게 바꿔주냐면 루트 7의 제곱, 즉 루트 49로 바꿔준 다음에 비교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루트 16보다 크고 뭐가 루트 x가 그리고 루트 49보다 작은 그러한 x의 개수는 이라고 묻는 문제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한 x는 16보다 크고 49보다 작은 자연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x의 개수는 49에다가 16을 빼준 다음에 1을 또 빼준, 그래서 값이 32개가 돼요. 자, 이 1은 왜 빼줬냐면은 16보다 큰 숫자부터 49까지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16보다 큰 수부터 49보다 작은 수의 개수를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49에서 16을 빼게 되면은 17부터 49까지의 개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하나를 빼준 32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으로 2일차 두 번째 강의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